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와, 아니 그건 방해하는 거예요.
다인이 힘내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도인들 안녕, 다린이랑 같이 놀아요.
도인단 그냥 같이 놀아요.
오늘은 액체괴물 대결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오늘은 대결을 할 건데요. 나린 다린이 어떤 건지 궁금하지?
응.
자, 오늘은 나린아 다린아
어? 탁구공? 탁구공?
탁구공입니다. 그리고 뒤에 그릇 한 개만 집어주세요.
뚜짜.
자, 여기 테이블에 그릇을 놓고요. 나리 다린이는 여기 뒤에 여기에 서세요. 봐봐, 거리가 좀 멀죠?
저게 꿀놓기야?
맞아요. 거리가 지금 좀 멀긴 한데 이 탁구공을 던져서 넣는 개수만큼만 풀, 리뉴, 토핑 모든 재료를 고를 수가 있어요. 공을 넣는 개수만큼. 오케이? 만약에 뭐 한 개밖에 못 넣었어. 그러면은 액괴를 만들 수가 없겠죠.
그냥 클리어.
클리어가 아니고 그냥 풀일 수도 있어요. 리뉴, 소다 전부 포함이에요. 액괴를 만들고 싶으면 잘 넣으세요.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합시다. 누구 먼저 할지.
다니.
다린이.
아, 다린이 먼저 할 거예요? 오케이. 다린이 제한 시간은 3분이에요. 화이팅! 시작! 와, 힘듭니다. 이거 힘듭니다. 거리가 꽤 있어요. 아, 아까워. 뭐합니까 지금? 한꺼번에 두 개 던지기예요? 한꺼번에 두 개 던지기예요? 어떻게 그렇게 들어가지? 와! 와! 두 개! 잘하는데?
다인이 힘내요. 다인이 힘내요.
<laughs>
다인이 힘내요. 다인이 힘내요.
와.
다인이
아니, 그건 방해하는 거예요.
힘내요. 힘내요.
뭐 이제 4개 넣었으면 천천히 해도 되죠.
그냥 갖고
그럼요. 천천히 해도 되죠. 자, 자, 오, 오, 아, 오, 또 들어가서 5개.
그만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50초 남았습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예.
6개. 아, 굉장히 진지합니다. 우리 다린이 지금.
여보.
8개. 8개면 엄청 많은데, 9개?
많이?
저기요. 이제
10개!
아니요, 9개예요, 지금 현재. 자, 시간은 7, 6, 5, 4, 3, 2, 1.
끝. 그래도 엄청 많이 뽑았다.
다린아, 몇 개인지 하나씩 하나씩 꺼내면서 세주세요.
9개, 9개.
오, 엄청 많이 했다, 생각보다. 나린이 선수 자신 있어요? 9개를 넘길 자신 있습니까?
몰라.
누나 응원!
누나.
모르는 거야. <laughs> 자, 나린이도 시간 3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다 던져야 돼.
준비, 시작!
비, 시작!
자, 우리 나린이 오, 아직 한 개도 안 넣었어요.
한 번에 다 던져야 돼. 다 던져.
뭐야! <laughs> 와, 한 개 들어갔어.
어!
아, 아까워. 얘네들이 진짜 잔머리의 대마왕들입니다, 둘 다. 제발 오! 제발 오!
엄마, 엄마, 나 하나만 도와줘.
하나! 아, 아깝습니다. 도와주는 건 안 됩니다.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대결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돼?
왜 이렇게 안 됩니까? 아! 뭐야! 힘을 좀 빼면 될 것 같아요.
힘을 줘?
힘이 너무 세요. 아, 너무 셉니다. 힘이 너무 세도 문제야. 시간은 1분 40초 남았습니다. 또 한 번에 던지네. 아, 아까워. 다린이 공 좀 주워주세요. 누나 도와주고 싶으면.
스트라이크.
오, 3개! 3개, 3개!
스트라이크. 나 이거 한꺼번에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됐어.
아, 아쉽습니다. 빨리 하시죠, 빨리, 빨리. 56초. 아! 오, 4개! 오! 오!
한 번에 다 던져.
오! 5개. 오! 오! 막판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린이.
6개.
막 튕겨나와.
7개, 6개면 충분하지 않아?
오, 충분하긴 해요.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하세요.
빨리!
18초 남았습니다.
18초?
네. 오, 10, 9, 8, 7, 6, 5, 4, 3, 2, 1.
아! 그냥 하자.
아, 마지막에.
그냥 할래. 그리고 토핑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아, 그래요?
응.
다린이 9개 고르시면 됩니다. 물풀, 리뉴, 소다 다 포함해서 9개 고르는 거예요. 가장 먼저 뭐 하실 거예요?
네, 풀,
풀, 오케이. 그 다음에 아, <laughs> 역시 기본적인 거죠.
리뉴, 소다,
이제 그럼 6개 남았어요.
색소, 제 파란색.
파란색 골랐고요. 자, 이제 5개 남았습니다. 오, 네, 4개 남았어요.
이제 4개 남았어.
자, 우리 나린이 6개였죠? 풀이랑 소다랑 리뉴 3개만 고를 수 있어요. 이제 토핑 그거, 오, 빨간색. 그리고 오, 오늘 레드로 가는 건가요?
마지막 하나는
나 파란색 좋아하잖아.
네. 엄청 고민을 합니다. 토핑이 많으니까. 지금 나린이 고민에 빠졌어요. 꼭 토핑이 아니어도 되죠. 색소도 있고 아로마도 있고. 자, 우리 나린이 마지막으로 핑크핑크한 토핑까지 골랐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나린이 다린이 이제 재료를 다 골라왔고요. 지금 그릇에 풀은 담은 상태이고 리뉴와 소다는 함께 쓰기로 했습니다. 자, 다린이가 고른 건 요거요.
가운데.
폼폼이 흰색과, 약간 분홍색이네요. 이것과 보라색, 그리고 초록이랑 노랑 섞인 진주, 파랑색, 이거 뭐지? 까먹었다 또. 아무튼 예쁜 <laughs> 토핑입니다. 분홍색도 있어요. 자, 우리 나린이는 오, 예쁜 오늘 컨셉이 레드인가봐요. 우리 나린이 이렇게 토핑을 세 가지를 골라왔습니다. 자, 나린이 다린이 오늘 대결하는 거예요. 누가 더 예쁜 슬라임 만드는지. 자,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소다 먼저.
<laughs> 소다랑 리뉴 넣고
괜히 리뉴 팍팍 넣었어.
또 슬라임 하나 만드는 것도 이렇게 성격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리뉴 소다 팍팍 넣은 다린이는 벌써 뭉쳐져가지고 지금 그릇에서 떨어지려고 그래요. 다린아, 괜찮겠어?
된다.
누가 토핑 넣어줄 거야?
되긴 뭐가 돼?
누가 토핑 넣어줄 거야?
<laughs> 누가 토핑 넣어줄 거예요? 손에 다 묻었는데.
내 손에 떼는 한번 봐라.
초고속으로 완성한 다린이 이제 색소를 넣어줍니다. 투하. 세 방울 넣는 겁니까? 두 방울입니까? 두 방울. 다린이 이제 토핑 넣을 차례죠? 토핑을 조금씩 조금씩 해서 넣어주세요. 보라색 폼폼이 넣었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도. 그리고 여기 예쁜 피시 볼이랑 진주도 넣어주세요. 얘네도 넣어야죠. <laughs> 얘네도 넣어야죠. 자, 우리 다린이 파란색, 하늘색 색소를 넣었는데 약간 보라색이 됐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폼폼이 때문에 나린이.
이거.
아, 그래요? <laughs>
폼폼이가 좀 향이 들어있거든.
아, 이게 색깔이, 색깔이 좀 들어있어서?
아니, 색깔이 좀 들어있거든. 그래서 색깔이 비쳐서 이렇게.
아, 그래요? 일단 이따가 누나 거랑 같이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그러는 동안 우리 나린이도 완성을 했는데요. 마음에 드십니까? 오, 그래요? 좋아요? 와, 베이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이 토핑들을 넣어주세요. 빨간색을 콕콕콕콕. 야, 예쁩니다. 얘는 아까 잘 못 봤는데, 오, 아, 꽃이네요.
꽃!
꽃 토핑이었어요. 예쁘다. 그리고 마지막. 야, 얘도 예뻐요. 얘도 예뻐요. 뭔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레인보우 색깔을 나린이가 고른 것 같아요.
반지.
오, 오, 오.
팽이도
소리도 좋아요. 와, 예쁩니다. 역시 플레이 잘해.
반지.
<laughs> 오, 예. 토핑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다행히.
괜찮을까요?
아니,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다린이 슬라임이고요, 여러분. 이거는 나린이 슬라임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심사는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 아시죠? 자, 그런 의미에서 먼저 wrapping 대결 해보도록 할게요. 랩! 오, 여러분 심사 잘해주세요. 자, 코코기, 다린이 코코기.
다리 먼저.
<laughs> 나린이는 코코. 오, 요거트 같아, 요거트. 이번에는 바풍! 아, 오, 오. <laughs> 스타 하십니까, 스타? <laughs> 네, 누나 바풍 뭐 합니까?
나린이 할게.
뭐야? <laughs> 오. 오. 소리는 괜찮아요.
둘 다.
바풍.
<laughs> 조그만 기포가 생겼어요.
미니 바풍.
토린 여러분, 오늘 우리 나리 다린이가 탁구공 슬라임 대결을 해봤는데요. 누구의 슬라임이 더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실 거고요.
바풍 한번 해볼까?
마지막으로 자기 슬라임 어떤 게 좋다?
응, 소리가 너무 좋아.
나린이는요?
토핑이 예뻐서 좋아.
토핑 예뻐 좋아요. 자, 여러분 소리가 좋은 슬라임이 좋은지 토핑 예쁜 슬라임이 좋은지 누구의 슬라임이 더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
아, 예뻐요. <laughs>
구독해주세요.